갯벌인지 들판인지 구분이 안 가는 해변. 무성한 풀숲이 돋아난 갯벌의 모습은 이전에 우리가 알던 갯벌이 아니다.
지금 해수욕장도 지금 앞으로 쓸모가 없, 없을 정도야 이제. 이 앞으로 풀밭이 되는 건 뭐 무슨 해수욕장이 필요가 있어. 빨리 제거를 한 방법을 찾아야 돼.
빠른 속도로 갯벌을 무섭게 점령하고 있는 정체불명의 식물. 베어내고 뽑아내도 강한 생명력으로 다시 살아나 갯벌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있다. 지금 갯벌은 갯끈풀에 의해 잠식당하고 있다. 노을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강화도의 동막해변. 서울에서 비교적 가깝고 갯벌 체험이 가능한 해변이라 많은 이들이 자주 찾는 곳이다. 하지만 요즘 이 지역 갯벌에 나타나고 있는 이상한 식물 때문에 최근엔 관광객들의 발길이 뜸해졌다. 갯벌 체험을 하는 아이들 사이로 보이는 무성한 풀숲. 대체 갯벌에 왜 저런 풀숲이 나타난 걸까? 문제는 이런 풀숲이 동막 해변을 중심으로 주변 지역까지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이다. 동막 해변 중앙 갯벌보다 가장자리로 갈수록 상황은 더욱 심각했다. 정체불명의 식물은 바로 갯끈풀. 몇 년 전부터 이 지역에 나타나기 시작해 이제는 꽤 많은 갯벌이 이 갯끈풀에 의해 사라지고 있었다. 해변 근처에 위치한 한 펜션 주변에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는데 직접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지역에서 수년째 펜션을 운영하고 있다는 한 부부.
우선 이게 저 옛날에는 개가 이 밑에 제방 뚜꺼지 올라와 있었어요.
어, 많아서요.
제, 예, 많, 그렇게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없잖아요.
처음 이곳에 펜션을 지을 때까지만 해도 바다가 내려다보이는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기대할 수 없다고 한다.
갯벌 구경하러 오고 갯벌 체험하러들 이렇게 많이들 이제 오고 하는데, 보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갯벌이 아니잖아요. 이거 풀밭이지 누가 갯벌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오면은 이제 실망들을 많이 하고, 실제로 이게 이제 급기야수로 이제 늘어나니까는 옆에 있는 게 여기 생태계가 이게 말이 아니죠.
예.
그전에는 개도 있고 뭐 여기 저 칠면초 풀 있고 개추라는 게 있어서 참 보기도 좋았어요. 보기도 좋고 그게 다 나물같이 뜯어 먹는 거예요.
음.
근데 얘들이 다 점령해 버리니까 다 없어져 버리는 거죠. 할머니들이 잡으러 다녔어요.
이 지역에서 오래 산 주민들도 처음 봤다는 이름도 생소한 갯끈풀.
들어가면 그래도 몇 킬로씩 잡아가지고 이제 했는데.
북아메리카가 원산지로 알려진 외래종으로 국내에는 지난해 학계에 보고돼 올해 유해 해양 생물로 지정됐다. 갯벌에서 주로 번식하며 자생식물을 몰아내고 갯벌을 사막화시켜 갯벌의 암살자 또는 파괴자로 불린다. 이 부근에서 갯끈풀이 나타나기 시작한 건 지난 이천팔 년도의 일. 이제는 갯벌의 상당 부분을 이 갯끈풀이 차지했다.
차이가 있네요. 여기랑 지금. 번식 속도가 엄청 빠르네요.
엄청 빠르죠. 지금 뭐 이 년 반 만에 삼 개월 만에 지금 여기 완전히 다 덮였잖아요.
음.
예.
한 스무 배 그 정도 번식, 저까지 퍼졌으니까.
그렇죠.
예.
완전히 뭐 이, 삼 년 후에는 지금 <laughs> 완전히 동막 덮이겠어요. 얼마나 이게 깨끗했어요.
음, 예.
다 덮였잖아요, 지금.
육 개월 만에 면적을 두 배 가까이 넓히는 엄청난 확산 속도다.
네, 손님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제거 작업을 시작했는데 두 사람, 뭐 인력 두세 사람이 붙어갖고 이거를 하루 종일 했어요. 근데 뿌리가 원체 깊어갖고 하루 종일 했는데도 세 사람이 하루 종일 했는데도 그거 조그만 거 하나를 제거를 못했어요. 그래서 하다 하다 그냥 포기를 하고 말았거든요.
어, 아, 포기를, 아, 그렇구나.
예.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어 사람들이 들어가서 베어내고 뿌리도 뽑아냈지만 갯끈풀은 강한 생명력으로 또 생겨났고 이제 주민들도 제거 작업을 거의 포기한 상태다. 본연의 모습과 기능을 상실하고 점점 황폐해져가고 있는 갯벌. 그나마 아직 갯끈풀에게 잠식당하지 않은 갯벌에선 생동감이 넘치지만 이런 모습도 머지않아 사라질 것이다. 갯끈풀에 의한 피해는 갯벌이 터전인 어민들의 삶까지 위협하고 있다. 그렇다면 갯벌의 실제 상황은 어떨까? 조개잡이 어민을 따라 직접 갯벌 안으로 들어가 봤다.
아, 이 어장이 그 해수욕장 근처에 있네요.
그렇죠. 가깝죠.
아,
이게 지금 가물학이 굉장히 성호가 커요.
아, 그래요?
상품 가치가 닿는데 지금 갯끈풀 외래 어종이라는 풀이 나와갖고 감히 이게 이렇게 퍼질 줄은 몰랐어요, 우리도.
예. 예. 음,
일 미터가 훌쩍 넘는 갯끈풀에 완전히 뒤덮여 초원이 된 갯벌. 이렇게 갯끈풀이 갯벌을 점령하면서 펄에 살던 칠게와 조개 같은 갯벌 생물들은 점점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요 발레, 요, 요거 이제, 요거가 이제 조개인데, 여기, 여기 하나 있어요. 자, 이거, 이거가 지금 여기서 우리 어장에 있는 가물학이에요.
예. 아, 알이 크네요.
이게 모시조개라고도 그러고 가물학이라고도 그러는데, 예, 이게 지금 한 칠 년 이상 된 거예요.
아, 모시조개 가물학. 아, 칠 년, 칠 년에 요만하게.
이게 성어가 된 거예요. 예, 예.
이 지역에서 많이 나는 가물학은 맛이 좋고 부드러워 상품 가치가 높다.
이게 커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맘때면 제법 많이 잡혔지만 최근엔 그 양이 줄었다.
그러면 이렇게 그 가물학이 여기 뻘에 잡히는데 갯끈풀 때문에 문제가 되나요?
문제 되죠.
어떻게?
갯끈풀이 퍼져서 뿌리기가 굉장히 강하게 나가기 때문에 가물학이 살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가물학뿐이 아니라 칠개금고 다 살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가물학이 있는데 여기 여기 사이는 이렇게 빠지는데 네.
갯끈풀이 있는 갯벌에서 생물들이 살 수 없는 건 갯끈풀의 뿌리가 생물들이 살 공간을 빼앗기 때문인데, 깊게 내린 뿌리 위로 밀물에 실려온 펄이 쌓이면서 갯벌은 점점 단단해지고 생물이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뻘이 이렇게, 이렇게 물렁물렁 해야 되는데, 뻘이 이렇게 이래야 되는데 이게 그냥 딱딱하네요.
예. 딱딱, 딱딱해지죠. 뻘이, 이 뻘이. 예, 예, 예. 여기는, 여기는 마당 걷잖아요. 공구리 바닥 걷잖아요. 여기는.
예.
마치 콘크리트 바닥처럼 단단한 갯벌.
공구리 바닥.
힘을 주어 밟아봐도 일반 갯벌처럼 발이 빠지지 않아 펄을 딛고 설 수 있는 모습이다.
여기는 칠개구리고 뭐 갯지렁이고 뭐고 여기는 아무것도 살 수가 없고 워낙 딱딱해서.
지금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단단하게 내려앉은 뿌리를 그저 뽑아내고 버리는 일뿐이다. 하지만 이 어마어마한 양을 주민들이 모두 감당하기가 버겁다.
아, 뻘에 뿌리가, 음.
뻘에, 뻘 속에 뿌리가 들어갔는데 이 뿌레기 끝, 끝마다 이렇게 씨가 다, 이제 뿌레기가 다, 다 나와요.
음. 아, 이거 씨예요?
이거, 이거, 여기서 또, 또 이 순이 나온다니까?
음.
이, 이 순이, 이 순이 여기서 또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서.
그렇지. 여기, 여기서 또 나오고.
그래서 또 나오고.
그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여기서 꽃이 나와갖고, 꽃이 펴서 씨가 앉아갖고 또 날라다니면 떨어지면 이것도 퍼지는 거야.
예, 예. 아, 그래요?
이 지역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갯끈풀은 뿌리와 꽃에 의해 번식하고 번식 속도가 빨라 그 속도를 제거 작업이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나오고 요 매듭
그야말로 속수무책. 갯끈풀에게 갯벌을 내주고 어민들은 생계의 위협까지 느끼고 있는 상황. 이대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어 보이는 대로 제거하고 있지만 이는 임시 방편일 뿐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다.
제거하는 게 많이 어렵나요?
어렵죠. 이게, 이게 지금 뭐 아마 과학적인 문제까지 들어가야 돼. 왜냐면 너무 뿌레기 중에 또 뿌레기 있고 또 씨앗으로 해서 또 퍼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감당할 수 있기 어려워요. 일단 아주 제거하는 방법을 첫 번부터 찾아야 돼.
강화도 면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갯벌. 이곳의 대표적인 명소로 꼽히는 동막해변의 갯벌 역시 이대로 두었다간 언제 갯끈풀로 완전히 뒤덮일지 모를 일이다. 갯끈풀은 신종 외래 식물로 국내 학계에 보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때문에 그 유입 경로와 번식 속도, 원천적인 제거 방법 등의 연구가 아직 시작 단계일 뿐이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일 년 이내에 뿌리째 제거하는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다. 정부와 지자체는 갯끈풀의 유해성이 알려지자 대대적인 제거 작업에 나서고 있지만 이 역시 갯끈풀의 번식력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다. 갯벌을 초토화시키고 있는 갯끈풀의 제거 방법은 아예 없는 걸까? 좀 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들어보기로 했다. 전문가를 만나기 위해 다시 강화도 인근의 한 갯벌을 찾았다. 인하대 홍재상 교수 연구팀은 강화도와 전남 진도 지역을 중심으로 한반도에 빠르게 번지고 있는 갯끈풀의 국내 유입 경로와 서식 실태를 추적 관찰하고 방제 방법을 연구 중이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지금 뭐 보고 계신 건가요?
무성한 갯끈풀 군락이 잠식한 지역. 대체 갯끈풀은 왜 이렇게 번식력이 좋은 걸까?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 갯끈풀은 그 밀도가, 분포하는 밀도가 굉장히 그 빽빽합니다. 그 저희들이 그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이 단위 면적당 일 평방미터당 거의 한 이백 개체, 이런 대수가 이백 개체 정도 일 평방미터에 들어가는 그런 어, 분포 범위를 보이거든요.
예, 예. 엄청 빽빽하네요. 음.
게다가 지금 우리는 이 지상부만 보이, 보지만 지하부의 뿌리 줄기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얘네들은 번식을 지하부에서는 뿌리로, 지상부에서는 꽃을 피우고 그 열매로, 씨앗으로 이렇게 번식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지하에선 뿌리로, 지상에선 꽃을 피워 열매와 씨앗으로 번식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에 비해서 월등한 번식력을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무서운 속도로 갯벌의 모습을 빠르게 바꿔놓고 있다. 수년 전만 해도 붉은색을 띠는 염생식물인 칠면초가 수놓았던 아름다운 해변도 이젠 예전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다. 억센 갯끈풀에 비하면 너무나 여리고 약해 보이는 칠면초. 갯끈풀 군락 근처에 있는 칠면초의 상황을 살펴보니 완전히 잠식당해 고사한 모습이다.
이제 잠식 당하고 있는 우리 고유의 식물인 염생식물 칠면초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그 갯끈풀에 비하면은 크기나 뭐 어떤 무게나 뿌리의 구조만 보더라도 굉장히 그 연약합니다. 그 일단 들어오면 뭐 여지없이 그 잠식 당하죠.
아,
들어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 칠면초가 예전에 살았던 칠면초가 이 죽어 있는 흔적을 볼 수가 있죠.
콘크리트 바닥처럼 단단해진 갯벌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말라 죽어버린 건 비단 이 칠면초만은 아닐 것이다.
바로 이게 죽었다는 어,
아, 잠식당해서 죽었네요.
완전히 잠식을 당했죠.
갯끈풀과 칠면초가 공존하고 있는 갯벌의 생태계는 어떨까? 칠면초만 있는 갯벌에선 칠게나 방게 등 갯벌 생물들이 아직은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모습. 하지만 좀 더 들어가 갯끈풀만 있는 곳을 살펴보니 움직이는 것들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
완전하게 그 생물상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아, 갈대, 칠면초, 맹갯벌로 연결되어지는 갯벌 생태계가 우리에게 주었던 그런 생태계 서비스, 혜택이 완전히 예, 갯끈풀 군락으로 조성된 새로운 생태계가 조성이 되고, 어, 과연 어떠한 그런 그 갯벌 생태계 서비스를 우리한테 제공할지 모르고 있는 상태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갯끈풀이 점령한 곳이 이 갯벌만이 아니라는 것이다.
갈대 부분이고, 여기 갈대는 조금 특이하긴 특이해요. 왜냐면은
박사님, 여기는 지금 보니까 저기 저 구멍에서 민물이 내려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물이 내려가는 지역인데 어떻게 갯끈풀이 올라왔나요?
그렇죠. 여기 이 지역은 조그만한 여기 뭐 하수구 비슷한 이 민물이 흘러내리는 곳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 만조시 이제 바닷물이 흘러 들어오고.
아, 마, 만조에 바람이 들어오니까.
예, 그, 그래서 이 지역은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일종의 에, 하구역의 미니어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염분 농도, 염분 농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어, 갯끈풀이 자라는 그런 최상부 지역이다. 그래서 굉장히 그 의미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로 염분이 있는 갯벌에서 강한 생명력을 보이는 갯끈풀은 한 개체가 정착하면 방사 형태로 지하 줄기를 뻗어나가며 그 일대를 잠식해 나가는데 염분 농도가 낮은 하구역에서도 왕성한 번식력을 보이고 있었다. 이는 갯벌이 아닌 다른 지역마저도 갯끈풀이 먹어치울 수 있다는 얘기다. 황 교수 연구팀은 갯끈풀의 확산 정도와 속도를 알아보기 위해 주기적으로 드론을 띄워 분포 지역을 확인하고 있는데 현재 전남 진도 갯벌에서 약 칠천백팔십 제곱미터, 강화 동막 갯벌에서 약 만 이천백오십 제곱미터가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음, 그럼 사...
사실 작년 그 팔월 달에 엘리시아 앞쪽으로 완전 갯벌 끝까지 완전히 다 깎았습니다. 사실은 깎아서 뭐 드론 상에서도 그 부분은 마치 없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지금은 어디 어느 부분을 갖다 깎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똑같이 초원화가 다 돼버렸어요. 예. 어, 그 얘기는 뭐 아무리 그렇게 깎았지만 뭐 방제는 전혀 그 소용이 없었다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죠.
북미와 남미, 아프리카, 유럽의 대서양 연안에서 자라던 갯끈풀은 지금도 맹렬한 속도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 국내에선 지난 이천오 년 전남 진도에서 최초로 발견됐다. 처음엔 한두 포기였던 것이 최근 몇 년 사이 급속하게 번져 이제는 갯벌의 모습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다. 갯끈풀로 인한 갯벌의 초원화는 지금까지의 갯벌 생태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서
하지만 아직까지 국내 연구는 많이 미비한 실정이다. 무서운 속도로 퍼져나가는 갯끈풀의 근본적인 방제를 위한 연구가 시급하다. 갯끈풀은 국내에는 없었던 신종 외래 식물이기 때문에 그 특성과 함께 국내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자생하고 번식을 해나가는지, 해외 사례와 다른 점은 없는지 밝혀내는 일도 중요하다.
이걸 좀 보면은 제일 그 가장자리에 나, 나와 있는 그 가지 쪽에 양쪽 가장자리에 그 털이 자그마한 털, 털들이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나 있어요.
예.
한번 봐보세요, 한번.
음, 예. 아, 털이 보이네요.
예, 양쪽에. 그런 것들이 그 이 종을 구분하는 굉장히 중요한 형, 형질 중에 하나입니다.
아, 예.
예.
좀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요 가로, 가로,
식물을 잘 모르는 일반인이 보면 흡사 갈대와 비슷한 모양새이기도 한 갯끈풀.
예.
요, 요 가장자리에 이렇게 털들이 또 미세한 털들이 나 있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미세한 털들이 나 있고 줄기 상부에선 꽃도 관찰된다.
그런 털들이 그 종을 구분하는 중요한 형질 중에 하나로 언제 어느 때부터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씨가 떨어져서 이듬해 발화를 하고 이런 일련의 모든 그 이종의 생태학적 특성들이 아직 하나도 밝혀져 있지 않다. 따라서 이러한 그 생활사를 밝힘으로써 우리가 어느 시기에 어떻게 방제하느냐 하는 그런 그 기술들을 우리가 채택해 나가서 실제로 적용해 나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물길을 따라서 좀 있는 것 같아요.
갯끈풀의 일련의 성장 과정, 언제 개화를 시작하고 어떻게 겨울을 나는지, 또 그 이듬해엔 언제 발화를 시작하는지에 대한 생활사 연구가 거의 전무한 상황.
까고, 예.
이에 대한 전문적인 연구가 뒷받침돼야 과학적인 방제 방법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이다.
촘촘하다.
지금도 소리 없이 퍼지고 있을 갯끈풀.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은 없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 펄갯벌에 의해 가지고 어, 얻어왔던 다양한 생태계 서비스, 즉 혜택들이 완전히 이제 이 갯끈풀 중심의 생태계로 바뀌었을 때는 그런 것들이 그 바, 달라진다, 바뀌어진다라고 이제 봐야죠. 예를 든다면 우리가 아, 이런 맹갯벌에서 얻어왔던 수많은 수산 자원들, 이러한 자원들의 종류라든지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뀌어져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예측을 해야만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세계 오 대 갯벌에 속하는 강화 갯벌. 갯끈풀의 강화 갯벌 잠식은 어쩌면 서막에 불과할지 모른다. 정확한 대처 방법을 몰라 시간을 보내는 사이 지금도 갯벌 생태계는 교란되고 있다. 갯벌이 모두 초원으로 변하기 전에 서둘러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찾아야 할 것이다.